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필요한 책 한 권을 전해드리는 똑똑한 네모상자의 권다인입니다. 오늘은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의 중심에서 수많은 기회와 가능성에 부딪히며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전하는 책, 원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투자개발 회사의 대표 게리 켈러 저자로 더 적게 일함으로써 더 깊게 집중하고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원띵을 찾아 파고들라는 제안과 그 이유에 대해 설명하는 책입니다. 지금부터 게리 켈러의 원띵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현대인은 뭐든지 도전해볼 기회의 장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너무 많은 시도를 하고 있는 우리. 여러 가지 경험에서 오는 부담과 노력, 책임의 무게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있나요? 우리와 비슷한 대학생을 예로 들어볼까요? 이십 대의 대학생으로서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한 노력, 성실한 동아리 부원으로서 참가하려는 노력, 친구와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만남을 만들어가는 노력, 꿈을 이루기 위해 외부 활동에 쏟는 노력. 이렇게 수많은 일과 관계를 위해 노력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이렇게 많은 시도를 하고 있는데 그에 비해 너무 적게 성취하고 있는 건 아닐까? 여러분은 분명 매일매일 열심히 움직이고 있지만 당장 큰 성공을 이룬 것도 아니고 목표에 가까워진 건지도 알 수 없죠. 이때 우리가 생각해야 할 중요한 점은 내가 무엇 때문에 바삐 움직이는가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할 일 목록을 쓰고 하나하나 지워나가며 하루를 마칩니다. 그런데 이 할 일 목록은 단순히 우리가 해야 하는 일들을 적어둔 것일 뿐 뚜렷한 우선순위가 없다면 줄긋기 놀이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수많은 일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일을 함으로써 다른 일들을 쉽게 혹은 필요 없게 만드는 그 일을 찾아 집중해야 합니다. 즉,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생기면 비로소 열정을 불태우며 생산적인 하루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선순위의 우위에 있는 활동일수록 하루의 원동력이 되어 더 나아가 삶에 대한 목적의식을 심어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하는 동안에도 우리는 크게 두 가지의 문제와 부딪히게 됩니다. 첫 번째로 하고 싶은 일이 끊임없이 생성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새로운 분야에 대한 관심, 호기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분야에 뛰어들려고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단 하나에 집중하기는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럴 땐 이 마음을 역으로 이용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일을 끝내야 나머지 혹은 새로운 분야의 일들을 할 수 있다고 마음을 다잡는 것이죠. 그러면 자신이 생각하는 일 순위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사회에 속해 있는 한 다양한 방해 요소와 부딪히게 됩니다. 학업을 병행해야 하거나 친구와의 약속에 참석해야 할 수도, 당장 서류 업무를 해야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우리는 모든 방해 요소를 스스로 차단해야 합니다. 자신의 단 하나의 가장 강력한 예를 말하고 나머지에게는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을 때 비로소 남들과는 다른 성과를 얻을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런 스스로의 노력을 뒷받침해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주변 환경입니다. 주변 환경은 쉽게 말하자면 매일 만나는 사람, 매일 경험하는 일들을 말합니다. 주변 사람과 함께 일하고 어울리면서 같은 공간에 있다 보면 그 사람의 행동을 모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슷한 목표를 가진 집단 또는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과 서로의 열정을 주고받으면 함께 단 하나를 향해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책 원띵을 통해 스스로 우선순위를 지키면서 목적의식을 갖고 자신이 원하는 단 하나에 강력한 긍정의 표시를 보내며 스스로 주변 환경을 가꾸어 나가면 자신이 원하는 단 하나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단 하나에 대한 확신을 심고 나면 그 일을 하기 전에 품었던 어떤 망설임도 이겨낼 힘을 가지게 되겠죠. 책을 함께 읽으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떠오른 단 하나, 원띵이 있었나요? 아니면 단 하나를 찾는 과정에 뛰어들어 볼 마음이 생겼나요? 게리 켈러 역시 여느 자기계발서와 마찬가지로 실행은 개인의 숙제로 남겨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단한 내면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재밌는 게 많은 당신도, 앞으로 뭘 해야 할지 고민인 당신도 오늘의 똑똑한 네모 상자를 통해 더 많이 생각하고 실천하면서 더욱 단단한 우리가 되어보길 바라봅니다. 오늘의 똑똑한 네모 상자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물음이 내일의 해답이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권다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